좀 미리 하시지 이제 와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하겠습니다. 원래 그런 분들 아닙니까? <laughs> 아예 공약 못 내는 후보들도 있, 있지 않습니까?
네, 저희 우리 대학생들 연대생, 이대생 같이 나왔어요. 우리 연대 학생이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같이 하시고.
아, 투표는 우리 대한민국 주권자들의 주권을 행사하는 가장 확실한 수단입니다. 총알보다 투표가 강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내란 사태도 우리 국민들의 투표 참여만으로 비로소 이겨낼 수 있습니다. 사전투표, 본투표를 합친 최종 투표율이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사전투표를 할 것인지 본투표를 할 것인지는 우리 국민들께서 각자 사정에 따라 선택하실 텐데, 가급적이면 사전투표에 많이 참여해 주시는 것이 시간을 합리적으로 배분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이고, 또 본투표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미리 해 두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내란 극복이 가장 중요하고 또 민주주의의 회복이 급선무이긴 합니다. 그러나 그거는 뭐 너무 당연한 일이어서 기본이라고 할 수 있겠고, 주력해야 될 우선순위 업무라면 결국 지금 가장 악화된 민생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민생 회복을 위해서는 지금 거의 빈사 상태에 이른 내수 경기를 신속하게 진작해야 될 것입니다. 지금 이미 추경을 일부 했는데 우리 민주당이 연초에 주장했던 규모가 삼십조 원 정도 아니겠습니까? 아, 그런데 다행히 김문수 후보 측도 삼십오조 원 추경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좀 미리 하시지 이제 와서 삼십오조 원 얘기하는 거 아쉽긴 합니다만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 낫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지금 제가 뭐 당선될지 안 될지도 모르고 이 나라 운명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취임식 형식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뭐 깊이 고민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최대한 <clears throat> 짧은 시간에 간단하게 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뭐 제가 그렇게 한다는 건 아니고 누가 당선되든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가 티비 토론에 이어서 오늘도 그 후보님 아들 발언 관련해서 계속 소환을 하고 있는데 이에 대한 입장 혹시 어떻게 되는지?
이 엄중한 시기에 내란 극복, 민생 회복에 대해서 또 국가의 운명에 대해서 좀 더 진지하게 고민하는 그런 선거가 되길 바랍니다. <laughs> 그냥, 그냥 그런가 보다 하겠습니다. 원래 그런 분들 아닙니까? <laughs> 아, 뭐 원래 얘기했던 거, 어, 그와 다른 행동하는 거, 언행불일치는 그분들의 특성이니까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기후위기 대응이 전 세계적 과제가 됐습니다. 이 기후위기 극복이라고 하는 이 세계적 과제 때문에 이제 에너지 시스템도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화석연료 의존 경제에서 이제는 재생에너지 중심 경제로 에너지 대전환이 일어나고 있죠. 환경과 에너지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근데 지금 이게 환경부는 주로 규제 중심으로, 에너지는 산업 지원 중심으로 가다 보니까 충돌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체계적으로 해결해야 돼요. 인사가 만사라고 했고, 뭐 대통령이 아무리 좋은 의도를 가지고 있어도 직접 모든 국정을 시행할 수는 없기 때문에 결국 다 권한을 위임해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요, 어, 예를 들면 내각의 구성원이나 대통령실의 뭐 수석 보좌관을 포함한, 에, 일선 공무원들은 유능한 사람, 물론 충직함을 전제로 유능한 사람들을 뽑아야죠. 뭐 일리 있는 지적이죠. 어, 그러긴 한데 보통 통상적으로 대통령 선거는 오 개월, 길게는 육 개월 정도 이루어집니다. 어, 그런데 지금은 두 달, 그것도 실제로는 한 뭐 오십 일 정도에 불과하죠. 미리 준비를 해놨었기 때문에 그나마, 아, 지금의 그 공약이라도 내, 내고 있다는 점을 우리 국민들께서 좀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예 공약 못 내는 후보들도 있, 있지 않습니까? 고맙습니다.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언론사 여러분, 각별히 부탁 하나 드리겠습니다. 대통령 선거, 뭐 다른 선거도 마찬가지죠. 이거는 국가의 운명을 결정하는, 국민들이 주권을 행사하는 신성한 민주공화국, 공화정이 실천되는 장입니다. 객관적인 정보, 어, 정말로 정론이 필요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없는 사실에 대해서 누가 주장한다고 마구 쓰거나, 언론이 진실을 규명을 해서 진실을 보도하려고 노력을 해야지, 허위를 유포하기 위해서 허위 조작에 공조해서는 안 되는 게 당연한 것 아닐까요?
대부분은 뭐 전혀 그러지 않고 정론 집필하고 있지만 아주 특수한 일부 언론들이 그런 행태를 보이고 있는데, 그거는 어떤 계기인지 모르지만 민주공화국정의 기본적 원리를 훼손하는, 국민주권을 침해하는 그런 반공화적, 반민주적 행위라는 점을 각별히 유념해 주시기를 정말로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이해관계를 다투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의 운명을 결정하는 정말 엄중한 국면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언론을 당연히 존중합니다. 고맙습니다.